자, 여러분들 여기 그림을 보니까 뭐가 보여요? 나비. 아 예, 나비가 보이죠? 이거 손도 this 하나 보이죠? 네. 가까이 있어요, 멀리 뭐 있어요? 가까이. 네. 가까이, is 가까이 is 있죠. 그러면 this is that is. this, this. this. this is. this i s 맞나요 네. 아니요. this is. this is. 자, 준서 대답해 보세요. This is. 예, 좋아요. this is. this is. 자, 다음 거 볼까요? 자, 이번에는 손가락이 가리키는 나무가, 예. 멀리, 멀리 있는 것 같아요? 네. <목소리> 멀리는 멀리 것같요 멀리는 것 같아요. These 예. 그 are. These are. r 예. 멀리 있어요. 가까이 있어요. 멀리 있어요. 예. 이즈! 아까이 네, 있죠? 네, 이게 지금 나무가 우리 눈에는 하나밖에 안보이는데 그쵸? 아마 두개 이상이 저 뒤에 있다고 봐서야 될것 같아요 아잘 알겠어요! 이 다음 음, 뭔가 나무관이 없었는데 네. 그러면 1번 보세요 위에 컵 어떻게 하면 될까요? 이즈! A tree. Is a This is a tree. 자, 태호. 이게 무슨 말이에요? This is a tree. 이것은 나무입니다. 잘하셨죠? 다같이 <laughs> This is a tree. 자, 이번에는 이것들은 나뭇잎들입니다 라고 하고 싶어요. 아, 이번에는 나무가 아니라 나뭇잎들을 말하고 싶었던 거네요. 자, 소은이. 이정도먹어야 되겠어? 요이건도스고이건 뭘까요? 겠어이정어를읽어주셔야돼 되겠어? 이 정도가 되겠어? 이 정도가 되겠어? 리 정도가 되겠어? These are leaves! These are leaves! t h e 이것은 나뭇잎들 자, 다 같이. This is a tree! This is a tree! These are, leaves. These are leaves. 자, 넘어갈게요. 아주 잘하고 계시고요. 여기 보니까 그림에 또, 어, paintbrush. paint Paintbrush. brush paint brush 여기도 paint brush 여기 있어요 팬이 한개 있죠 그런데 지금 가까이 있어요 멀리 있어요 멀리 그러면 자 디스가 맞을까요 대신할까요 that is a paint brush that is a green brush that is a paint brush

That is a paint brush. 저것은 그 그림붓입니다. 저것은 그림붓입니다. 예. 저것은 그림붓입니다. 예. 그게 다입니자다쓰셨어요 조심, 예쁘게 잘 써주시고요. 자, 2번 문제로 가니까 그림을 보니까 뭐가 보여요? 크레용들이 한 개, 두 개, 세 개. 그리고 가까이 있는 거 맞죠? 손가락이랑 붙어 있죠? 디에. 예, 디에. 그러면 디즈와 도즈 중에 누가 맞아요? 디즈. 그렇죠. 디즈. 디즈. 근데 디즈의 뜻이 뭘더라아 어. 예, 준서 것들은. 그렇죠 음. 이것들은 그러면 불러주세요 문장 These These are crayons 그렇죠 These are crayons These are crayons These are crayons These are crayons, These are crayons. These are crayons. Yeah. 잘하셨고요. 자, 예 잘하셨고요 예린이 한번 더요 왜죠? 아 예린이 눌러주세요 These are crayons These are 자, 이 문장의 뜻을 말해주세요 예 이것들은 크레용, 크레용들입니다 아주 잘했어요 이것들은 크레용들입니다 아주 맞아요. 잘하셨습니다 예, 그걸 하지 말고요 다 같이 읽어볼까요? 응. These are crayons These are crayons the 자, 돌아가면서 읽어봅시다 예 This are 어, crayons 아주 잘했어요 이거 어, 누야 예, 진석이 어. These are, crayons. Yeah, crayons. 자, these are crayons. These are crayons. These are crayons. These are crayons. These are c r a y These are crayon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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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ese a h crayons. t h e s These are crayons. These are crayons. These are crayons. These are

자, 누르지 마세요. 자, there is a school. There is, is a school. There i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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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s a school. 자, 우리 이렇게 합시다. 손머리. 오른손. <laughs> 오른손 손머리. There is a school. There is a school. Is 오른손 머리로. 한 손만. 그리고 그 손으로만 두절을 누를 손으로 수 있습니다. 예. 네. 해원 지금 반칙이에요 예. 오른손이라고 했죠 오른손 에이? 오른손 왼손 잘 모르세요? 위험해 응, 대단하다 어 그렇게 하면 이제 위해도 되잖아요 네 예. 자격이 사라져요 안돼요 선인이이손으로만 누를 수 있다 그랬죠? 이자예 우리 정정당당하게 좀 배웠으면 좋겠어요 이제 누른 사반 감정 짓어요 알겠어요 이제 감점입니다 t h a e is a school t h a e is a Daddy, t s a t s c o o l o Daddy, l t s Daddy, t s go! a t s go! let's go! Daddy, t s o a let's go! Daddy, s o a l t s go! Daddy, t s o a t s go! l o Daddy, let's go! Daddy, let's go! Daddy, let's go! d a d o let's go! Daddy, let's go! Daddy, let's go! Daddy, let's 다는다라요 하세요. 지금 뭐 하세요? 우리 어디 고 그래요? 자, h e m e i t a r school. e a school 무슨 뜻이죠? 아, 왜, 뭐야? 이리 뭐야? 무 학교입니다? 네, 뭐야? 그거는 학교입니다? 정답이죠. 이거 안 썼어요? 이거. 네, 정은 학교. 네, 히야. 네, 읽어 주세요. 일죠 네, e l e m 중요한 규칙이 있어요. 자기 과일 어, 쪽에만 해야지 다른 사람 일급 쪽에 하면은 쪼안 돼요. 쪼금 안요쪼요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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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쪼금 원요예금안 돼요. 쪼금 안 돼요. 쪼금 안요 네! 네! 안 <laughs> 예. cool. yeah, cool. 예. oh, 네! <laughs> 아목표 잘했어, 잘했어. 그렇죠? 네, 잘했어요. 다음 체린이, 진성이 네. 읽어주세요. 네, 일 있었어. 네. 네있스코 그렇죠? 아주 잘해 주셨습니다. 네있스어네있스코자 다음 넘버 4. 자 여기 보니까 양말들이 보이죠? 양말이 야냐자카멜말해 주세요. 뭐야 <laughs> 예. 서리. these are cool these are socks these are socks these are socks 예. 무엇 뜻이에요? 이것들은 양말들입니다. 그렇죠. 이것들은 양말들입니다. These are socks. These are, These are socks. These are socks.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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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아니, 좋아요, 아니, 아, 기, 네 좋아 잘했고요. 자 누구예요? 진짜로 우리 는이 점에 잘했 좋아요. 천님이 점에 잘아이점네 Th anyway. That is not a b i r d That is not a b yeah, yeah. like <square cozy> <noise> i r d That is not a b i r d That is not a b i r d That is not a b i r d That is not born. That is not born. That is not r n That is not born. That is not born. That is not born. That is not a b i r d That is a b i r n t h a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자, 그러면, 2 0점 짜리 문제라고 아습니다 머리 말이에요? 무슨 말이요 예, 그리고 아, 두요무제자리 그리고 바른 자세. 요어슨말들에요 무슨 요 남학생들. 에요 무슨 말이에요? 무슨 말이에요? 무슨 말이에요? 무슨 이에요무이에요요무이요 무슨 말이에요? 이 자, 세상에 반드시 준서랑, 자, That is a, is a bird. That is a bird. 저것은 새가 I 아니다예요. 그쵸? 그렇죠? 네. 그러면 이제, 아, 하지 마! 그림을 봤자, 여기 5번. 네. 저것은, 여. <laughs> 아, 뭐야? 3을 제자리로. 저것은... <laughs> 저것은 연입니다! <laughs> 예, 소원님! There is, okay. <웃음> <20점이었어요>. <웃음> 아, <That> is <laughs> a kite! 천 점이죠! 20점이었어요! There <That> is <laughs> a kite! <laughs> 아, 엄청 <laughs> 잘했어! <laughs> 자, 그러면 문제 나가겠습니다. 다시 10점짜리! 잘 들어와야 돼요. 아니 지금 미리 들어가 안 되죠. 손머리 20점 드에있었는다 20점. 내가 내가 내가. 내자 다시 한번 말해볼까요? That is a kite. That is a kite. 준비요아 내가 뜨고 있어. 하이투는 어떻게 쓰나? 네, 린이 예. 아니 연인데 어떻게 써요? 그렇죠? 맞아. I... I I I... k i II i k i k k II i k k i k i k i k i k k i k i k i k k i k k i k k i k k i k k <Paulo> <MAT> socially socially <Akbar> mm 아 i 첨입니다 <S> <S> 자, 대리석파! 이리석파 대리석파! 대리석파! 요어석파 대리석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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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리석 다시 한번요. 1 2 3 4 5 6다 안됩니다 안됩니다 13 14 1죄송합니다 예. 다시 한 번. 0 11 다시. 아3 14 15 1즈1도즈8 1 도즈. 0 Are UFOs? The those aren't UFOs. Those aren't UFOs. Those aren't UFOs. Those aren't UFOs. it? 야야! 실패일 I'm sorry. I'm sorry. I'm sorry. I'm sorry. I'm sorry. Thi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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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at. That. These. Like, those. Those. This, that, These. Those. This, that, These. Those. This, 자, 여학생들과 어, 여기 네임스어요성이 따라했습니까? 네. 안 따라했더니 여학생들 수첩 드리겠습니다. This that is those! t i s that i those! This that is those! This t h t 자, 이번에도 충분하자. 자, 여기 보니까 This. 이건 뭐예요? This is a tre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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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러면 This 네, These, These, are socks. These are socks. These are socks! These are socks! These are socks! t h e s 좋아요! 네, 이상한 자, 이상한 그러면! 두번 누구야? 요 o 이 보세요. 선 a t w 요 s that? s o s o s Airplanes Airplanes that's it, that's it. Those are airplanes yeah. Those are airplanes yeah. These are crayons. These are crayons. These are crayons. These are crayons. These <laughs> are crayons. So, These are crayons. These are 나버티나안나 예! 나버티아리이 안되나? 예! 또 치워! 치워! 죄송합니다 한도더 해볼까요? 고마워요! 이 That is our school! 그렇죠! That is our school! That is o school! 여기 어, 왜 대시해야 되나요? 학교가? 멀리 멀리 읽고 몇 개나 써? 한개 준서야 100개! <laughs> 야리 러스코. 리러스 무슨 뜻이니까? 이게 요리거든요. 예. 한 개. 자요. 예. 천국. 저것은 학교 있가그렇죠그렇죠 자. 자 여기는 장이 저분, <드시켜> <드시켜> 네, 저은 저거, 어... 저거는... 예. 페인트 문입니다 저분은 페, 저는은기면입니다 자, 아. 여러분 아주 잘하셨고요. 숙제 내드리겠습니다. 가방 아, 사요? 아. 아. 아니요. 저는 사다 쟤 없어. 저는 만 남았는데요. 책은 안쓰어요책 아, 아, 숙제는요. 13쪽에, 우리 37쪽에 있었죠? 죄송해요. 아, 37쪽에 네, 저배요 37쪽에 있는 문장하고, 네. 네. 우리 월북에 있던 문장 있죠? 어, 지금 했던 것들. 37쪽에 6문장. 그리고 월북에 6문장. 12문장이거든요? 12문장 한 번씩 쓰고 녹음하기. 알겠죠? 네,